환자분들이 보다 편안하고 안전하게 수술 받으실 수 있도록 수술이 진행되는 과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수술 전 준비 사항. 액세서리, 콘택트렌즈, 안경, 틀니, 보청기, 매니큐어는 제거하고 화장도 지워야 합니다. 대부분의 경우 전일 자정 12시 이후 물을 포함하여 금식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수술명과 의사 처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니 궁금하신 내용은 담당 의료진에게 문의해 주세요. 담당 의사에게 수술 과정에 대한 설명과 수술 후 발생할 수 있는 부작용, 합병증 등 주의사항에 대해 듣고 동의서를 작성합니다. 수술 부위 감염의 위험을 줄이기 위해 수술에 따라 제모, 관장, 피부 소독 등을 실시합니다. 간호사가 수술 준비, 수술 후 회복에 대한 교육을 실시합니다. 수술 당일 준비 사항. 수술 당일 아침에 수액과 항생제, 진통제 투여, 수혈 등을 위한 혈관 주사를 삽입하게 됩니다. 주사 삽입 부위가 붓거나 통증이 느껴지면 반드시 의료진에게 알려주세요. 속옷은 탈의하고 수술용 환자복으로 환복합니다. 양말은 벗고 덧신을 신어주세요. 수술 당일 진행 과정. 이송을 담당하는 직원의 도움을 받아 이동용 침대 또는 휠체어로 수술실로 이동합니다. 수술실 이동은 순서에 따라 진행됩니다. 담당 의료진이 수술 소요 시간과 시작 시간을 설명하지만 수술 순서, 수술 준비 사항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수술 순서부터는 정해진 시간에 따라 수술실에서 병동으로 이송 연락이 오면 이동합니다. 수술실은 출입 제한 구역입니다. 보호자는 수술실 입구까지만 환자와 동행할 수 있습니다. 소아 환자의 경우에는 불안감 해소를 위해 수술 환자 대기실에 보호자 한 명이 함께 입실할 수 있습니다. 수술실 및 회복실 입실과 퇴실에 맞춰 등록된 보호자 전화번호를 통해 알림 메시지를 보내드립니다. 수술 환자가 대기실에 도착하면 간호사가 환자의 이름, 등록번호와 수술 전 준비 상태를 확인합니다. 환자는 수술 모자를 착용하고 수술실 입실 전까지 대기실에서 대기합니다. 수술실 입실 전 환자 확인 후 의료진과 함께 수술실로 입실하게 됩니다. 안전하고 정확한 수술을 위해 수술에 참여하는 의료진들은 마취 전, 피부 절개 전, 수술방 퇴실 전 총 3번의 환자 확인을 시행합니다.
수술실은 감염 예방을 위해 적정 온도와 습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환자분에 따라 약간 춥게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환자 침대 이동 후 낙상 예방을 위해 팔과 다리에 안전띠를 착용합니다. 수술 중 상태 감시를 위해 혈압계, 심전도, 산소포화도 측정 장치 등을 몸에 부착합니다. 수술 중 전기 소작기 사용을 위해 붙이는 패드는 약간 차가울 수 있습니다. 수술에 소요되는 시간은 환자의 진단명과 수술 종류, 환자 상태에 따라 달라지며 상황에 따라 변경될 수 있습니다. 수술 중 보호자의 동의나 설명이 추가로 필요한 경우 등록된 보호자에게 연락을 드립니다. 수술 후 회복 과정. 수술 종료 후 회복실로 이동합니다. 회복실에서 혈압, 맥박, 산소 포화도, 의식 상태와 통증 정도를 확인하고 필요한 처치를 합니다. 회복 소요 시간은 약 30분에서 1시간 정도이며 환자 상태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수술 후 집중적인 관리가 필요한 경우에는 회복실을 경유하지 않고 중환자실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회복실에서 회복 후 이송 직원의 도움을 받아 병실로 이동합니다. 환자가 병실에 도착하면 병실 간호사가 수술 후 주의사항을 설명해 드리며 수술 결과에 대한 설명은 의료진을 통해 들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수술 과정 안내사항을 설명드렸습니다. 수술 전 주의사항을 확인하시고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진료과별로 수술 전 주의사항 및 수술 과정에 있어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 담당 간호사의 설명에 귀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인제대학교 일산백병원은 안전한 수술과 회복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환자분들의 빠른 쾌유와 건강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